우리 계속해서 누가복음 말씀들을 아침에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 이제 임신한 이후에 마리아에게 찾아갔을 때 했던 고백입니다. 누가복음 1장 42절에서 44절입니다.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났습니다. 혈연으로 따지면 요한이 예수님보다 6달 먼저 나왔으니까 형님인 셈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이 친척이니까 실제로 6개월이어도 형은 형인 셈이죠. 그러나 요한은 자기 자신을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세례를 받으러 왔을 때는 자기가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극구 사양하기도 했지요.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고 자기는 쇠하여야 한다고도 말했습니다. 자신을 낮출 줄 알고 뒤에 설 줄 아는 요한의 이 성품은 어디서 왔을까요? 그 성품은 무엇보다 어머니 엘리사벳에게서 왔습니다. 엘리사벳은 자신의 임신 소식을 듣고 찾아온 마리아에게 내 주님의 어머니라고 말했습니다. 엘리사벳이 성령 충만하여 그렇게 말했다고 하지만 세상의 어떤 어미가 자기 아이보다 남의 아이를 높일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태중에 있는, 복중에 있는 그 어린 태아를 말이지요. 그러나 엘리사벳은 기쁜 마음으로 그의 마리아, 조카 마리아를 향하여서 내 주님의 어머니라고 칭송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만이 자신을 낮추고 뒤에 설 수 있는 것 아닐까요? 후에 예수님은 이 세례 요한을 가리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사람, 뒤에 설 줄 아는 사람이 정말 큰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는 자가 큰 자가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섬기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보면 예수님도 늘 뒤에 서 주시는 분이셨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자기 자신을 앞세우려고 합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올라서려고 발버둥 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참 사는 게 각박해지고 삭막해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세례 요한과 또 예수님의 그 관계를 한번 묵상하면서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 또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의 이 모습들을 보면서 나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사람, 조용히 뒤에 서주는 사람, 그런 동료, 그런 성도님들, 그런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가장 낮은 곳으로 섬기러 오신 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우리도 마음과 태도를 낮추어 주님의 길을 예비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우리 뒤에 서 주시며 그렇게 위로하시고 힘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의 뒤에서 위로하고 힘이 되어주는 복 있는 성도님들, 우리 복 있는 형제자매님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은혜의 교회를 축복하셔서 더 많은 사람에게 복음 전하며 함께 예배하며 함께 성장해가며 함께 사역하는 아름다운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 모습으로 교회를 섬기고 수고하며 헌신하는 종들을 축복하시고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며 악에서 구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우리 마음에 품고 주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아멘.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